안녕하세요, KING JUN입니다. 제가 처음 체인지 그라운드 접할 때가 이천십칠 년도 말이었습니다. 처음 본 영상이 일 못한 사람 여섯 가지 특징입니다. 영상을 봤을 때 와, 이 사람은 제정신이 아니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. 왜냐하면 그때는 신념이 완전히 짓밟혀가지고 제가 아무리 노력해봤자 사회는 바뀌지 않고 불공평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. 몇 달이 지나서 뼈아대 채널이 추천되고 메타인지 관련된 영상을 보게 됩니다. 생소한 단어고 궁금해가지고 보게 되었는데 당황스러웠습니다. 저는 자기 자신을 충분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지만 약점은 개선할 수 없다고 생각했거든요. 하지만 메타인지는 개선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 점이 가장 의문이 들었어요. 그 다음으로 본 내용이 데일리 리포트 관련된 내용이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걸 따라하고 성장해 나가고 변해가는 모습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. 불과 몇 달 사이에 구독자가 엄청난 속도로 늘어나는 걸 확인하게 되었습니다. 유튜브를 많이 보는 사람으로서 이런 경우는 많지 않거든요. 체인지 그라운드 뼈아대 영상을 다 챙겨보고 신영준 박사님, 고영성 작가님 의도와 철학을 알게 되었습니다. 우리가 바뀌면 사회도 바뀐다는 겁니다. 제가 극도로 부정적인 사람이지만 몇 달 사이에 생각이 바뀌게 되었습니다. 신영준 박사님 원대한 꿈은 꼭 이루어질 거라 굳게 믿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실패한 인생을 바꿔보고 증명해보려고 합니다. 체인지 그라운드 뼈아대가 유튜브 채널이니 유튜브는